내가 인터넷 찾아보다가 본 건데 가상의 인물이라도 생년월일이 있더라고. 그래서 박연진의 사주풀이가 궁금해갖고 엄마한테 드라마를 봐달라고 했는데 박연진은 극 중에서도 사주를 보면 가해자야?
박연진은 드라마에서 엄청난 부자로 나오잖아. 근데 그 외에 사주에 나오는 초년 운을 보면 부모복이 없이 나오거든. 그 사주에는 그래. 근데 초년에 부모와 이별을 하거나 사별을 하는 걸로 그렇게 나와야 되거든. 근데 경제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고통을 많이 받는 사주야.
그러면 엄마가 지금 현재는 2기까지 다 본 상태잖아.
음.
근데 박연진이 결국에는 부모한테 버림을 받았잖아. 엄마한테.
부모복이 없으니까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지.
음.